자, 그러면은 다음 작품도 이어서 들어볼게요. Entarino님의 나성 딸기가 빠졌잖아요라는 작품이네요. 나성에게 빌자, 트위치를 우러르자, 딸기를 이야기하자, 찌찌가 없는 나 자신은 다음 판에 접혀 놔두고 왔어. 이게 뭔 소리요? 이게 왠지 딱 봐도 약간 그거 같은데 식당 냄새 나는지.
아, 식당 냄새 나는데?
예.
잠깐만, 이거 그림 파일이 있는데 식당 냄새 좀 진하게 났어 지금.
아, <laughs> 그렇군. 뭔가 있구만. 예. 냄새가.
내가 알지 못하는 부분이야 이거는.
예, 저도 이 뭔지 잘 모르겠네요.
어.
사볼? 사운드 볼텍스? 예, 뭐 그런 건가 보네요.
아, 뭐 리듬 게임 하는 건가?
예, 뭐 그런가 봐요.
그런가 봐요. 기래요.
예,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.
네.
얍. 아, 맞다. 예, 예, 예. 확인, 확인. 오케이. 자, 셋, 둘, 하나.
아니, 와.
야, 1%야? 야, 1%는 그냥 뽑지.
어?
이야, 진짜 깔끔하다.
네. 근데 왜 본선에 올라가지 못했을까요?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
저는 아예 모르고요.
네, 저도 분명히 심사를 했는데 잘 모르겠어요.
어.
몰라 나도.
그러니까 <laughs> 정말 모르겠네. 그래서 어디까지가 소스인가 이 얘기가 지금 제일 많이 나오고 있긴 한데 사실 근데 소스인가 아닌가 애매한 거 말고 뒤에 옆에 살짝씩 깔리는 것들이나 그런 것들은 다 소스였거든요.
예. 예, 예.
근데 사실 그래서 와, 아니 원곡을 모르니까 사실 이게 뭐 얼만큼 뭐 김나성 소스로 잘 버무렸니, 이게 엄마의 손맛으로 버무린 건지 아니면 기계 맛으로 버무린 건지 그걸 알 수가 없어가지고 그게 조금 아쉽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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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저 같은 경우에는. 그러니까 제 자신이 아쉽다는 거지 곡이 아쉽다는 얘기가 아니에요.
저도 조금 그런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해요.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배경에 들리는 사운드는 모두 김나성의 소스입니다. 이런 게 있었으면 이제 그거에 대해서 좀 이제 듣고 들어갔을 텐데 뭔가 노력이 좀 제가 막귀라서 노력이 좀 가려진 느낌.
네, 그렇죠.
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물론 알기가 쉽진 않긴 하지. 그게 정말 거의 뭐 예.
그렇죠. 그리고 생각해보면 그거를 어느 정도 재료의 맛을 남겨두는 것도 어떻게 보면 실력일 수도 있죠.
예, 그지, 그지.
네.
그러니까 뭐라고,
누추한 맛을 조금 남겨두는 것.
채팅창에서도 분자 요리다 잘 갈렸다 하는데,
아, 분자 요리. <laughs>
생식 같아요, 생식. 아주 곱게 잘 갈려서, 안정적인 맛.
근데 맛은 굉장히 깔끔했어요. 예.
뭘 생식기야, 조용히 해, 씨.
아,
자, 그러면 다음 곡 한번 같이 볼게요.